어제 오랜만에 내려와가지고 삼사순례 한다고 먼 길을 오셨는데 하루 잘 쉬었습니까?
네.
오늘 법련사 신도님들이 송광사 오셔가지고 삼사순례, 송광사, 불이람, 대흥사 이렇게 둘러보는 거죠.
네.
삼사순례 하면은 뭐가 좋겠어요? 응? 마음을 닦고 정리하고 그래요? 옛날에 우리나라의 선인들이 마음속에 좀 힐링을 하고 싶고 좋은 기운을 받고 싶으면은 삼신산을 참배했습니다. 삼신산은 봉래산이라 하는 금강산하고 또 방장산이라고 하는 지리산하고 영주산이라 하는 한라산하고 이렇게 세 가지 신령스러운 기운이 모여있고 신령님이 살고 있다 하는 그 삼신산이에요. 거기 이제 참배하고 자기 마음속에 발원을 합니다. 과거 시험에 떨어져 가지고 낙방한 사람도 고향에 돌아가기는 좀 너무 울적하잖아요. 그래서 저기 금강산에 가서 참 땀 흘리면서 그 높은 데 비로봉에 올라가가지고 참 마음속에 이제 다짐을 하는 거예요. 그 좋은 산에 가서 좋은 기운을 받으면서 다짐을 하고, 또 지리산에는 높은 봉우리가 몇 군데 있는데 거기 또 반야봉이라는 곳이 있고 천왕봉이 있는데 거기 가서도 탁 발원하면서 뜻을 밝히기 위해서 청운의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마음속으로 서원을 하는 거예요. 이 땅에 태어나서 내가 탁 뜻한 바가 있어가지고 원을 세우니 신령스러운 기운이시여 자비심으로 살피소서 이란단 말입니다. 또 저기 배를 타고 또 영주산까지 가서 한라산까지 가서 또 그렇게 또 탁 발원을 하고 이렇게 하고 나면 마음이 경건해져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곳에 와서 참배하고 스님 법문도 듣고 맛있는 공양도 들고 이렇게 하고 가는 것보다도 각 법당에 들려가지고 자기 마음속에 발원을 하세요. 자기 마음속에 기도하는 그 기도문을 쫙 외우고 발원을 하면은 거기에서 마음이 가지런해지면서 좋은 기운이 담겨오는 거예요. 옛날에 성인들 치고도 남 모르게 밤새워 법당에 가서 절도 많이 하고 서원을 세우고 그렇게 자기 영혼의 다짐을 하고 다짐을 한 사람들이 큰 뜻을 이룰 수 있었던 겁니다. 스님들도 출가해가지고 행자로 돌아온 사람들이 나중에 한 반타작하면 잘한다 그래요. 다 나간다 그래요. 왜냐? 서원이 약하기 때문에. 행자 때부터 각 법당에서 삼배를 하고 이렇게 공양을 올려가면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뜻을 세워가지고 내가 이 시대의 땅에 태어난 부처님의 제자가 돼가지고 뭔가 하겠다는 그런 다 기도를 하고 발원한 사람은 어떤 고비가 있어도 그걸 극복하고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냥 와서 그냥 가만히 지내다 그냥 하다 보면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나갑니다. 행자 때부터 참 반쯤 나간다 그래요. 음.
그래서 우리들은 이 삼사순례 할 때 그 처소에 가서 그 법당에 가서 좋은 기운이 모여 있잖아요. 벌써 천년의 고찰을 하면 굉장한 거예요. 우리나라도 보면 신라가 천년 고도가 있잖아요. 이게 세계적으로 극히 드문 일이에요. 역사가들이 말할 때 신라 서라벌하고 저 로마하고 그리고 천년을 유지해왔대요. 그 외에는 다 몇백 년 지나도 다 흥망성쇠를 겪고 다 망하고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좋은 기운이 있는 땅에 우리도 좋은 기운이, 한반도가 좋은 기운이 가지고 있으니까 요새 한류가 뜨고 막 사람들이 잘 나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먼 길 와가지고 좋은 길을 받으러 왔는데, 그래도 막 땀 흘리고 와서 보니까 바깥에는 폭염을 내려 쪼이는데 잠자리도 불편하고 혼자 편안하게 자는 그런 시대에서 여러분이 잘 나가면 옆에 코 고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불편했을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눈동자가 좀 어리더리한 사람도 있고 그런데 내가 힐링을 시켜주는 법문을 해줘야겠다 싶었어요. 어. 옛날 삼신산을 탁 유럽할 때 그때 우리 스님들이 그 풍습과 그 당시에 그 문화를 노래한 그 곡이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 용화사의 전강스님이 이걸 하나 탁 법상에 와서 부르더니 아, 이 속에 법이 다 들어있는 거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이제 아, 그거 참 좋은 말씀이다 싶어가지고 오늘 여러분 법련사에서 이렇게 삼사순례 하려고 이 삼복더위 속에 폭염주의보가 내렸는데 이 먼 길을 오셨으니까 내가 그걸 들려주고 싶은데 좋습니까? 네. 기본적인 교리는 우리 저 주지 진경 스님하고 또 여기 송광사의 강원의 강사로 계셨던 능인 스님이 평소에 잘 들린다고 소문이 막 들려와요. 그래서 거기서는 교리를 다 들었을 것이니까 불교에 대해서 얘기 안 해도 될 거고, 오늘은 교리에 없는 거 내가 들려줄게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망고강산 유람할제 삼신산이 어디면요, 일봉내 이방장과 삼영주 이 아니냐 죽장 짚고 풍을 실어 봉래산을 올라갈제 경포동정호 명월을 구경하고 천간정을 극락산사랑 총석정을 구경하고 단발령을 얼른 넘어 봉래산에 올라서니 백척폭포 급한 물은 은하수를 기울인 듯 잠든 구름을 깨우려고 저 맑은 한기 참규선이 선경일시가 분명구나. 다음 이 절 삼 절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법륜 가서 불러줄게요. <laughs> 어, 시간도 갈 길이 바쁘잖아요. 여러분 또 갈 길이 바쁘죠. 요 정도 하고, 어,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것은 서로 비교하지 말라는 법문을 들려주고 싶어요. 각자 자기에게 아름다운 멋이 있어요. 그 아름다운 멋을 가지고 수행 정진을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남과 비교하면은 괜히 옆집에 뭐 잘 사는 집에 어? 집안 평수가 몇 평이다, 뭐 차가 뭐다 이런데 비교하지 마세요. 그거는 불자들이 수행하는 사람의 마음이 아닙니다. 자기답게 살아야 돼요. 그런데 법정 스님께서도 옛날에 보면 자기답게 살아라, 남과 비교하지 마라, 그 법문을 아주 많이 하셨어요. 누가 여기 서점에 책을 사가지고 불이함이 어딨냐 해서 나도 마침 불이함 올라가는 길에 또 올라갔었어요. 가서 이제 법정 스님 책을 펴들고 스님 좋은 말씀 하나 적어주십시오. 그래. 그 법정 스님이 거기다 좋은 말씀을 딱 써버렸어요. 아니 스님 좋은 말씀 적어줄게. 아 금방 좋은 말씀 써렇게 했는데 썼잖아. 그 뒤에 온 사람이 스님 저도 하나 써주십시오. 가만 보더만은 시샘이 좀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는 남과 비교하지 말라 딱 썼어요. 그 또 그 다음에 또 같이 올라온 사람이 스님 저도 하나 써주시오. 딱 빼놓고. 그 다음에 뭐라 하냐면 자기답게 살 것 이렇게 써놨어요. 그 법문이 그거 다 들어있어요. 그래 오늘 이제 내가 또 재미나는 얘기를 곁들여서 해줘야지 뭐 예, 교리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 또 지루하잖아요. 그 법련사에서 많이 들었을 것이고 오늘은 재미나는 비교하지 않는 이야기, 자기답게 사는 이야기, 예, 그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옛날 중국에 아주 유명한 그 선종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배휴정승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정말 도를 많이 닦고 수행을 많이 한 사람이에요. 옛날 보면 그 사대부 그 벼슬을 높이 산 사람들이 결국은 은퇴하고 나면 너무 허망한 거야. 허전하고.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수행으로 해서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힐링을 해야만 노후가 편하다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수행을 했었습니다. 그래 이제 배휴정승이 이제 어느 절에 탁 가니까 조사 영전이 쫙 걸려 있거든요. 우리 국사전에 영전이 걸리듯이. 그리고 스님 보고 저 스님들은 지금 어디 있냐 물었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지금 어디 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주지스님이 나와가지고 아마 그 대답은 여기에 저 선성으로 와 있는 객스님이 한 분 계시는데 수행을 많이 하던 스님 같은데 그 스님한테 물어보면 알 겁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스님이 이제 탁 이제 불러왔어요. 그래서 불러와가지고 스님, 지금 저 스님들은 어디가 있습니까? 물었어요. 그러니까 그 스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배휴! 깜짝 놀랐어요. 자기 정성 이름을 함부로 부를 사람은 없는데, 어? 황제 말고는 부를 사람이 없는데 딱 부르니까 자기도 모르고 아, 예! 그랬어요. 어디에 있는가? 그랬어요. 대답하는 그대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이 말이야. 그때 배휴 스님이 콱, 배휴 선생이 참 이 마음속에 콱 울림이 오고 감동이 와가지고 크게 느끼는 바가 있었어요. 그래서 합장을 공손히 하고 조금 전에 그 오만하던 그 마음을 탁 내려놓고 그 스님한테 정말 진리를 더 묻고 공부를 많이 했다는 그런 구절이 있어요. 그런데 이 배휴정성은 태어날 때 쌍둥이로 태어났어요. 쌍둥이인데 등짝이 딱 붙어있는 쌍둥이로 태어난 거야. 그러면은 한 사람을 죽여야 한 사람은 살 수 있대요. 그런데 부모님 마음은 다 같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나 고민을 하면서 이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중국에 그 당시에 참 화타 같은 훌륭한 그 어술을 가진 사람이 있었던가 봐요. 그래 그 소문을 듣고 와가지고는 두 사람을 살릴 수 있다 그러거든요. 아이고 그러면 선생님 살려주십시오. 제발 부탁합니다. 그랬어요. 그 당시에 날카로운 칼을 갈아가지고 소독을 해가지고 그 불을 이렇게 촥 거슬려가지고 불에 열을 가해가지고 소독을 해가지고는 그 등짝을 촥 이렇게 해가는데 얼마나 애들이 아프겠어요. 그런데 두 사람이 다 살았어요. 그런데 등짝에 큰 흉터가 붙어 있어, 둘 다. 그래 이제 이 동생은 배휴인데 공부를 잘 해가지고 정말 총명지상으로 학문에 따라서 승승장구해가지고 과거에 급제하고 이렇게 쭉 올라가서 나중에 정성이 됐는데 그 형은 같이 태어나도 한 날 한시에 한 몸뚱이 태어나도 그 사주도 필요 없는가 봐요. 공부를 하기 싫은 거야. 그 옷에 보면 우리 학교 다니면 일진에 비슷하게 뭐, 뭐 이렇게 뭐 서당에 다니는 애들한테 뭐 시비나 걸고 이러면서 건들건들 살다가 아니, 공부를 안 해놓고 뭐 좋은데 진출도 못하니까 이제 할 일이 없잖아요. 그 밥벌이 해야 되니까. 저 강에 가가지고 강을 건너주는 그 이제 사공노릇 하는 거야. 배사공을 배를 하나 더 구해가지고 이제 건너주면서 배삭을 좀 받아가지고 살아가는 그 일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한문에 이제 어떤 선비가 턱 배를 타고 가는데 이 사공이 노를 젓는데 보니까 삼배 이 등지기에 바람이 펄럭펄럭 하니까 커다란 흉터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선비도 이제 들은 얘기가 있고 하기 때문에 혹시 배휴 정승의 그 형제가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등짝에 흉터가 있다 하던데 혹시 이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어이 사공 양반, 한 가지 물어봅시다. 예. 혹시 배휴 정승의 형이 같이 이렇게 쌍둥이로 태어났다 하는데 혹시 배휴 정승의 형 되시는 분이 아닌가요? 아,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배휴 정승은 참 어? 일인 지하에 만인 지상인데 그 훌륭한 재상으로 계시는데, 아, 가서 저 말단 저기 저 현감이나 고을에 사또라도 하나 얻어가지고 말이지 편안하게 사시지. 아, 이렇게 그 사공노릇 하면서 힘들게 사십니까? 하긴요. 그 배탁이라는 형이 어떤 미소를 짓냐, 이런 미소를 짓는 거예요. 탁 미소를 지면서 <laughs> 황소 미소. 황소가 이제 저 먼산을 보면서 미소 질 때가 있어요. 탁 미소를 지면서 그 심정을 한 구절의 게송으로 들려준 게 있어요. 그게 법정스님 수필지도 나옵니다. 오늘 내가 그거를 여러분 보니까 내가 아주 기분이 좋아가지고 우리 또 저 진경 스님이 또 우리 같은 고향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특별히 보너스로 이 게송도 내가 곡을 붙여가지고 내가 한번 불러주고 싶은데 어때요? 그 이제 그 대답을 하지 않고 이 사람이 탁 강물을 보면서 노래 하나 부른 거예요. 그 강이 창랑인가 봐. 창랑에 물이 맑으면 갓건을 씻고요. 창랑에 물이 흐리면 두 발을 담근다. 어기영차 노를 저어라. 어기영차 노를 저어서 가자. 배휴는 지가 잘나서 정성이 되고요. 나는야 내가 좋아서 사공 노릇을 한다. 어기영차 노를 저어라. 어기영차 노를 저어서 간다.
그러니까 이 선비가, 선비도 이제 벼슬을 하는 이제 관찰사로 이제 저 지방 순시를 떠나는 사람인데, 아, 참 배유정성도 인품이 고매하지만은 그 한 몸으로 태어난 이 형되는 사람도 비록 천한 배사공 일을 하지만은 그 인품이 고매하기는 짝이 없구나 하면서 감탄을 하면서 물었답니다. 배유정성과는 가끔 연락이나 하고 만나기는 합니까? 하긴. 그 형되는 사람이 그래요. 아, 옛날에 관찰사로 있을 때는 지나가다가 배를 타면 내가 태워주고 저 건너 주막집에 가서 차도 한잔 했는데, 아, 요새는 높은 자리에 있으니까 바쁘고 나도 또 이 지방 사람들을 위해서 강을 건네주는 일을 하다 보니까 나도 바빠서 만나지는 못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렇지만은 멀리서나마 서로 미소 띠면서 잘하고 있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더래요. 그래서 이제 그 선비가 참 아주 참 모습들이 다 훌륭하고 좋습니다 하고 이제 그렇게 헤어졌다는 그런 구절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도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각자 자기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봄에 피는 매화는 매화대로 또 향기가 있고, 여름에 피는 봉선화는 피는 울밑에 피지만은 또 그 자체로 또 아름다움이 있어요. 그리고 가을에 피는 국화는 서리를 맞고도 향기롭게 피지 않았잖아요. 그 국화는 국화대로 또 아름다움이 있는 거예요. 괜히 서로 비교해가지고 하, 나도 뭐, 뭐가 되고 싶다, 다른 꽃이 되고 싶다 하면 그건 불행한 거잖아요. 그 자체로서 만족하고 그 자체로서 아주 아름답게 그 향기를 터뜨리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 불자로 보면은 수행을 잘하고 성지순례 와서도 내 나름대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참 마음을 가다듬고 원을 세우고 기도할 때에 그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송광사 와서 참 송광사의 십육국사 도량에서 여러 성보님들이 참 훌륭한 그런 수행을 했다는 데 대해서 또 좋은 마음가짐에 또 배움을 가지고, 또 불회암에 가면은 법정 스님이 한 백장 글로 써가지고 많은 사람들 깨우침을 줬는데, 아까 얘기했죠. 좋은 말씀, 자기답게 살 것, 남과 비교하지 말라 하는 이런 구절도 새기면서 듣고, 또 조금 전에 제가 불러주는 그 배유 정성에 관계되는 그 게송도 법정 스님 수필집에 실려있는 것을 내가 보고 그걸, 그걸 하나 붙여서 내가 특별히 오늘 서비스로 불러준 거예요. 그리고 대흥사 가면은, 대흥사에 가면은 서산대사가 저 북한 묘향산에 있었는데, 그때 참 남북이 갈라질 줄 알았는가 봐요.
내 유품을 다 대흥사로 모셔놔라 했어요. 그 대흥사는 전쟁을 쳐도 편안한 땅이다. 세 가지 어렵고 그런 그 가지 그런 그 역경계를 당하지 않는 그런 편안한 땅이니까 거기 갖다 모셔라 해가지고 다 유품을 다 가져와서 대흥사에 지금 모시고 있고, 대흥사에 가면 아마 서산대사 유물관이라든가 기념관이 있을 거예요. 그거 가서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또 근래 또 초의선사도 거기 살았잖아요. 그런 거 잘 그래 새겨가지고 마음속에 담고 올라가면서 불자로서 자기잡게 살자. 내가 사는 것에 대해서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 나름대로 아름다움을 꽃피우는 것이 수행정진이고 내 영적 진화를 돕는 것이 이 사바세계 지구촌에 와서 가장 잘 사는 삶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그렇게 살아가면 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여러분들 오셨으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부처님 전에 오늘 성지순례 온 여러분들을 위해서 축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일어서십시오. 일어서 가지고 마음을 가지런히 하고 합장하십시오. 우러러 시방 삼세 항상 계신 삼보님 전에 지극한 마음으로 향불 피워 예배하옵고 두 손 모아 축원하옵나니 크신 자비심으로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세계 평화와 조국 통일 원만 성취되어지고 대한민국 국운 융창하여 이 결에 하나 되어 잘 살게 하옵소서. 오늘 법련사 사부 대중들이 삼사순례 성지길에 성지순례길에 들어서서 송광사 대웅전에서 두 손 모아 바로 나옵나니 삼보님 크신 자비심으로 굽어 살피시어 깨달음으로 인도하옵소서. 한 생각 비우고 맑힘에 타급생에 지은 모든 죄업이 소멸되어지고 오는 세상에 지혜와 자비의 등불을 밝혀 마음속에 모든 중생을 다 건지고 번뇌를 다 끊으며 법문을 다 배우고 불도를 다 이루어지다.
한 생각 비우고 맑히며 삼사순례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두 손 모아 축원하옵나니 타급생의 인연 맺은 선망부모 조고조상 원근 친척 인연 있는 모든 영가들도 다 함께 한 생각 비우고 밝아져서 고통에서 벗어나 극락왕생하여 성품상생 구품연화되어서 무량수 여래불 아미타부처님 친견하기를 기원하옵니다. 정법을 수호하는 모든 존재들이시여 팔만사천 화엄제대 성중과 하늘에 있는 모든 천신과 천룡팔부 홍호 사왕중 모든 호법성중 선신들이시여 자비심으로 잘 수호하고 옹호해 주심에 감사드리옵니다. 오늘 송광사 대웅전에서 부처님의 법문을 새겨듣고 한 생각 비우고 맑히는 인연공덕으로 가내강과 태평하고 자손들이 창성하며 뜻하는 바 모든 일들이 여의원만 성취되어지고 모든 가족들이 건강한 신심으로 착한 선업을 닦고 무량한 공덕을 행을 지어가기를 기원하옵니다. 이와 같은 발원은 능히 성취되어지고 한량없는 지혜와 복덕이 본래 우리 마음속에 충만되어 있음을 깨달아 세세상행 보살도를 닦고 구경에 가서는 큰 깨달음 이루어지다. 마하반야바라밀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오늘 여러분들은 축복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좋은 기운을 가지고 또 삼사순례 잘 마치시고 집에 가서도 열심히 수행해가지고 심신의 불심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